나사로는 마리아와 마리아의 언니 마르다와 함께 베다니아라는 마을 사람이었습니다. 마리아는 주님께 향유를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주님의 발을 씻어주었던 바로 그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마리아의 오빠 나사로가 병이 든 것입니다. 나사로의 여동생 마리아와 마르다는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
주님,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이가 병이 들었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듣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병은 죽을 게 아니야. 죽을 병이 아니야. 아니라니까. 이 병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야. 잘 봐라. 얘가 든 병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얻을 거야.
예수님께서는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오빠 나사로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말을 듣고도 지금 계신 곳에서 이틀을 더 지냈습니다. 이틀 후
다시 유대 땅으로 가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 방금 전에 유대인들이 주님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하였는데 다시 그곳으로 가려고 하십니까?
자, 봐봐. 하루 일과 몇 시간이야? 하루 몇 시간이야, 마리아야?
12시간.
어머, 하루는 24시간이야. 그럼 마르다야, 낮에 몇 시간이야? 모르겠지? 마리아 언니니까 대답해봐.
12시간.
그렇지, 그렇지. 확실히 언니가 낫네. 그러면 낮이 12시간이면 낮에는 해가 있겠지? 그럼 해가 있으면 잘 보이니까 넘어져, 안 넘어져?
넘어져.
헐, 안 넘어져요.
넘어져요.
낮에는 해가 있으니까 안 넘어지지만은 나머지 밤이 그럼 몇 시간이야? 아이고, 모르네. 그럼 밤이 몇 시간?
12시.
12시간이야. 밤에는 빛이 없어요. 그럼 깜깜하니까 잘 넘어지겠지?
아니요, 있어요.
아유, 얘네들 좀 이상하네.
손전등 있어요.
자, 그래서 밤에는 걸어다니면 빛이 없기 때문에 잘 넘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 나사로가 사실은 자고 있는 거야. 우리 친구 나사로 깨우러 한번 가보자.
그러자 제자들이 말했습니다.
주님, 나사로가 잠들었다면 낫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죽은 것에 대해 말씀하셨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나사로가 정말로 잠을 자고 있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때
나사로가 진짜 죽었네. 하지만 니네들을 위해서는 진짜로 내가 거기에 있지 않았던
키가 작아진다.
맞아요.
것이 정말 기쁜 일이야. 이거는 니네들을 다 믿게 하기 위함이야. 그러나 이제 내가 나사로한테 갈 거야.
그때 디도모란 별명을 가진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우리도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
가자! 라고 말했습니다. 박수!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맞으러 나갔고 마리아는 집에 남아 있었습니다. 마르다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저희 오빠가 죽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이라도 주님께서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오빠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마르다가 대답했습니다.
마지막 날에 있을 부활 때 제 오빠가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제가 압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설령 죽는다 해도 살 것이다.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그 누가 되었든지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마르다가 대답했습니다.
네, 주님, 저는 주님께서 그리스도이시며 세상에 오시기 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마르다는 이 말을 하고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마르다가 마리아를 따로 불러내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이, 자, 다시 핸드폰은 항상 꺼주는 건 잊지 말던 교훈이죠. 자, 마르다는 이 말을 하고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마르다가 마리아를 따로 불러내 말했습니다.
아, 개화네.
네, 선생님이 여기 오셔서 저를 찾으셔.
마리아는 이 말을 듣자마자 바로 일어나 예수님께로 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을로 들어오시지 않으시고 그때까지 줄곧 마르다를 만난 곳에 계셨습니다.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으면서 마리아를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마리아가 일어나 황급히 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마리아의 뒤를 따라 나오면서 마리아가 통곡하러 무덤에 가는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계신 곳으로 갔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보자 그의 발 아래 엎드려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저희 오빠가 죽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뒤를 따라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셨습니다.
저 마리아 반한 거야.
그래, 웃어.
울어야지, 민영아.
예수님의 마음은 더 큰 감정이 들면서 몹시 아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사로를 어디에 두었느냐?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와서
와서 보십시오, 주님. <laughs> 그러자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것을 보고 유대인들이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얼마나 사랑하였는지 보아요.
나사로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아라.
그러나 그들 중에는 안 못 보는 사람 눈을 뜨게
안 못 보는 사람의 눈을 뜨게 한 사람이 나사로를 죽지 않게 말할 수 없었나?
없었나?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 돌을 치우거라.
예, 예수님.
여기 대본도 안 보고 해.
주님, 왜 이제 오세요? 이제 와서 저 오빠가 벌써 죽은 지 4일째가 되는 날인데 왜 이제 오세요?
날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보일 것을 내가 너희에게 말하지 않았느냐.
와!
하나님 아버지가 저희에게 절 내려주신 것을 이 사람들이 믿게 하여 주십시오. 나사로야, 일어나라.
우와!
이 천을 풀어 걸어다니게 해주어라.
네? 천을 풀어서 걸어다니게 해주세요.
한번 걸어볼래요?
와! 자, 우리 1학년 2학년 친구들 차렷! 차렷, 차렷, 차렷. 너무 잘했다. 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